안녕하십니까. 작업치료학과 김은영입니다. 사람은 하고 싶고 해야 하고 할 거라 기대되어지는 활동, 즉 작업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사고, 질환, 장애 등으로 인하여 작업 수행이 제약되면 건강하고 만족스러운 생활을 하기 어렵습니다. 작업치료사는 일상의 활동들을 사용하여서 클라이언트가 자신이 살아가는 환경에 참여하도록 돕는 의료 전문 인력입니다. 작업치료학과에 오시면 해부학, 생리학과 같은 기초의학을 바탕으로 작업치료 이론과 방법을 익히는 교과들, 근골격계 작업치료학, 신경계 작업치료학, 아동 작업치료학 등을 배우면 졸업 시 국가고시에 응시하여 작업치료사 면허증을 취득하시게 됩니다. 작업치료는 사람에 대한 존중과 이해에 기반을 둔 분야로 앞으로 다가오는 휴머니즘 사회에서 각광받는 미래 유망 직종입니다. 순천향대학교 작업치료학과는 교육부에서 주관하는 특성화 사업에 선정되어 임상 현장과 밀접하게 닿아있는 실무교육과 타 분야와 연결되는 융합교육을 제공하고 있고 그 결과로 구십 퍼센트 이상의 취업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인간사랑을 실천하는 작업치료사가 되고 싶으십니까? 순천향대학교 작업치료학과로 오십시오.